이런 경험 한 번쯤 있지 않나요? 숏폼을 내리다 보면 나오는 이런 영상이나 사진. 근데 진짜 왜 그런 거야? 그래서 호시탐탐이 알려드립니다. 영상을 확인하면 자동차 앞에 커다란 자석을 달고 차 앞부분에 반대각 자석을 붙인 것 같은데 자석이 차를 끌어당기니 차가 계속 앞으로 이동하는 거네요. 즉 무한동력이라는 사실? 사실 위 영상처럼 자석이 차를 끌어당기는 건 불가능한데요. 자석이 차를 끌어당긴다면 자석과 차 사이 간격이 줄어들어야 하고 힘이 사라지게 되죠. 즉 추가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외부에서 공급해야 한다는 사실인데, 즉 무한동력 자동차는 공상과학 속 이야기일 뿐 실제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신재생 에너지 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연료 없이 움직이는 자동차가 등장하는 건 사실이죠. 그래도 무한동력? 아직은 불가능한 이야기네요.